뭔가 교전의 흔적이 당한 것 같아, 당한 것 같아. 응, 당했나봐. 놀이터 제주엘한테. 그 분위기가 그건데, 지금. 예, 그리고 여기 지금 지원을 온 것 같고, 어쩌면. 그죠? 스토리가 이제 그런 식으로 돌아가나 봐. 여기 보니까 벌써 교전을 한번 했고. 이렇게 또 이제, 응, 파티를 좀 짜서 많이 오니까 철수한 것 같고, 놀이터 제주엘도, 응? 그죠? 그거, 그거네. 예, 이전 스토리가 나오네. 죽으니 짱나냐? 아까 내가 짐작한 대로 한판 지금 했던 거야. 어, 이거 뭐지? 음, 왔어, 왔어, 제트혈! 삼영, 정방응상. 한 파티인가? 물유인이야. 유인, 유인! 자, 이, 음, 이쪽으로 건너. 자, 뭐, 물에 빠진다고 이게 눕는 건 아니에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음. 뭐, 여기서, 이게. 센위너. 홈만이죠? 점사, 점사. 물, 물 사이에 두고 한번. 조주님이고, 응살님, 센위너. 무적, 무적, 무적이야, 무적. 그러나 이게, 우측, 우측에 다시 왔어. 아, 이 파티 더 왔죠? 글성 십이 영화배. 삼영, 삼영, 응삼. 뭐, 위자 파티라고 봐야 되는데. 투자, 삼영, 삼영님 노리고요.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 이쪽, 이쪽, 후미쪽, 후미쪽. 지금 놀이터 제주까지 여기서 지금 교전 중인데. 센터. 에이, 이게 fake, fake, fake. 참 파티라 이게 좀 어려울 것 같아. 응, 삼. 삼영님 두 장 노리고요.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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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장 노리고. 예, 당했어, 당했어. 응, 삼님. 존방님이지. 샘블리 노리고. 제가 어느 정도 버티느냐인데. 조춘님. 후미쪽, 후미쪽. 응, 그렇지. 여기가 또 변수는 될 수 있고, 피로키 전체. 글성 십이 객이지. 자, 인장에 당했어. 그러나, 인장에. 영화배우. 역시 글성 십이 객이에요. 험만, 그리고, 피레심 치고 바꿔야지. 유통. 위드씨, 에이, 센트럴 놓고. 이런 식으로 지금 하면서.
철벽방패. 보라가 아니야, 지금. 보라도 아니고, 이제 밀대 같아, 지금. 피노키오 전선. 위트시에 당했어. 아니, 페이크다, 페이크. 다큐. 피노키오 전선. 이쪽, 이쪽은 어떻게. 제 병력을 잡아뒀네. 그래도 놀이터 지절. 그렇다면 여기가 어떻게 될 센치. 좋은 방님 노리고. 트리오 소나타. 아니, 정말 빠지, 빠지, 빠지고. 그러나 물에 빠지진 않았어. 뒤로 빠진 거지. 좋은 방님 생크림 노리. 샌도아, 샌도아. 여기는 부활, 부활. 어. 음, 삼, 존방님, 샘플리. 존방님 노리네. 삼용, 샌도 노리고. 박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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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 박가리. 빠졌죠? 샘플리. 존방, 샘플리, 노리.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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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이쪽으로 달려가고. 존방, 마나버스트까지 되고. 생크림 노리. 저 구름 있죠, 구름 있죠. 여기 지금 영화배우, 다큐. 여기서 지금 치열하네. 치열하다기보다는 지금 거의 잡아두는 정도네. 이 단검들이 지금 위드시 파팀적 센트럴 노리고 잡아두고 있는 거예요. 유통 힐러를 일단은 활용해서 버티면서 좀 부활하고 격수도 지금 이렇게 잡아두고 있는 거라고 봐야 돼. 자, 일로 나오네. 찌우치. 찌우치는 영화배우 놀이고요. 스톤, 삼명, 삼명령. 투자, 투자 놀이. 에이, 혼마니까지 점사네, 투자. 있죠. 아이, 놓았지. 언당이 뜨면서 놓았어, 지금. 좀만. 저 지금 고스란히 지금 두 파티 상대로 버티기는 쉽지 않은데. 전방님. 저 센트럴 있고.
이제 미는 모양까지는 안 나오겠지. 이제 버티는 정도고. 지금 저쪽 후미 쪽에 지금 놀이터 이쪽 제조열이 좀 교전해주고 있는데 병력 잡아두는 정도지 좀 한 파티를 밀 정도 화력이 안 돼요, 전력이. 그렇게 보면은 어, 이제 버티는 정도라고 봐야겠네, 제트를. 한 파티 더 온다면은 몰라도 지금 여기서 추가로 준비된 파티들이 온만력 샘플 놀이, 이쪽에 샘플 점사 점사 파티쪽 파티쪽 점방 샘플 놀이. 에, 여기 지금 뭐 필요심 치고 받고 있는 유투 투자 한번 노려보네. 뒤에서 몇 대 치나봐. 어, 슬쩍 이런 것도 걸로 다 그리하고 위드시도 노리죠. 응. 치니까 또 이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또 교전 심리상 위드시 한번 당해봐라 이런 심정으로 공격했고, 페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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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당한 당한 것 같아. 응, 당했어 당했어 위드시. 저 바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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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죠. 응? 저 위드시 부활은 들어가고요. 베베환이 놓고 아, 이렇게 둘 정도 모양이면 지금 공격은 통하고 있는 건데, 원래 한 파티 대 두 파티 뭐 이 정도 모양에서는 뭐 이렇게 눕고 하기 전에 지금 상대 모양이 많이 먼저 무너지는 건데, 점방 파티죠. 이쪽 샌드와 샘플이 아이고 왜 이렇게 높지? 응? 이렇게 센터 이상한데 이거? 음, 정사님 전방에 투장 전방님 노리고요. 자, 페이크 페이크 샌더 페이크 다시 일어났고, 지금 위자라 인장 같은 거 좀 깔고 하기 때문에 가만히 그냥 일어나서 있으면 당하는 경우가 많아.
지금 놀이터 제조 화력은 이게 둘인데. 그러죠. 예, 배배환이 맞고. 아이고, 나름대로 지금 <laughs> 영화배우 지금 나름대로 버티는 의자고 글성 십이 객 칭호받을 정도니까 위드씨가 지금 노리고 여기 당했어 당했어. 배배환이 넣고 그러나 부활 지금 계속하고 있고 유통. 아, 다시 노리네. 피노키오 전사. 역시 글성 십이 객 칭호받고 있는 피노키오 전사. 후미 쪽에서 이런 식으로 한 캐릭 한 캐릭 따면서 뭐 견제를 좀 해주네. 센 전방님 노리죠. 그러나 이거 <laughs> 밀긴 어렵고 글쎄 센트럴 전방님 노리고. 아니 이거 뭐야? 음, 아니지? 스턴 걸렸나? 아, 이게 좀 꽤 걸리나? 아, 이거는 지금 아프게 들어갔어. 디버프 걸린 상태에서 센블링, 전방, 전방, 생크림 노리고 계속 지금, 예, 견제하네. 위드씨 영화배우 이렇게 지금 찔러 찔러 피노키오 싸고 <laughs> 한 캐릭씩 한 캐릭씩 일단 노리면서 하긴 하는데 이게 좀 저 페이크하고 피노키오 전사. 아, 이 바까리가 이게 좀 큰데 지금. 음, 이게 지금 베베환이 부활이 왜 안 돼, 세트. 아, 베베환이 계속 노리는데 이게 약세를 보이는 캐릭들, 그러니까 원투 통하거나 지금 점사 잘 통하는 캐릭들 일단은 음, 노려주고 있어. 아, 또 쪼춘 쪼춘 받으면 받으면 센가 노리고 피노키오 전사 저쪽에서 페이크, 페이크. 바카리, 바카리, 조이. 조이 노리면서 바카리 파팅 저 파울까지 들어갔죠. 생존기. 센트럴 지금 너무 늦어, 부활이. 아, 이거는 라살까지. 병력검 추가받고 있죠? 아, 인장을 진짜 잘 깔았네. 잘 깔았어. 타이밍 좋게. 버프가 없어. 병력검 추가받고는 라스로까지 왔는데. 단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 샌도와 페이크 페이크. 자, 음, 파쿠 했어. 파쿠. 다 파쿠 파쿠. 자, 이거는 뭐 <laughs> 두 파티가 넘어요. 음, 일단 제왕 제주에 미는 모양. 놀이터 제주열 예. 하고 지금 뭐 제트혈 일단 그 한 파티 밀린 모양이고, 나오라는데 뭐 인원이 있고 하니까 안 나오진 않겠지. 인원도 좀 유리하고. 혼막 혼만 염려고 센츄리 저게 삼용 파티죠. 발동스타 걸렸고, 에이 한번 단호 단호 노리고 빠지고 페이크 페이크 삼용 센츄리 노리고. 지금 뭐 저 두 파티 상대는 좀 어려운데. 예. 아, 이거 많이 걸렸네. 디버프도 지금. 아, 누웠어. 특히 이제 병력검 났을 단검 이제 찔러갈 때 같이. 예, 버프 없고, 버프 없고. 자, 단검 견제는 지금 나름대로 하고 있어. 병력검 났을 누웠지. 위쪽, 위쪽. 위드시, 위드시. 피노키오 전사. 글성 십이 개. 그래서 다른 거죠. 자, fake, fake, fake. 아, 이거는 여기서 지금 단호까지. 인장견제도 조심해야겠죠. 단검들은. 혼막, 혼만. 응삼, 램파이 놀이. 아, 왔어? 왔어? 왔어요. 그러나 이 파티로 왔나? 파티로 온 게 아닌 것 같아.
저 완파티가 아닌가? 빠지죠, 지라칸이. 저기는 왔어요. 제라운. 이쪽, 이쪽. 페이크, 페이크. 지금 이 단검을 견제하는 단검인데. <laughs> 지라운이. 아, 이거 지금 계속 견제. 지금 들어가네, 제라운님도 여기 있죠. 좌측, 좌측. 라썰. 병력검 치고 바꾸는 라썰. 칠월 성군 칭호받고 있는 지라운. 아, 이쪽, 이쪽. 불이 붙었네, 지금. 불이 붙었어. 조충, 샌도랑. 지라운. 램파이 지금 노리고 찔러가죠. 여기서, 어, 여기, 여기. 병력검 치고 바꾸는 라썰. 타겟, 타겟, 타겟이 안 잡히네. 더 왔기 때문에 지금은, 지금은, 에, 한 파티로 온 것 같아. 한 파티로 온 것 같아. 지금 다 보이지? 생가드. 존방로. 원이바람노로. 자, 지금, 음, 위도시죠. 지금은, 이게 어차피 지금 허용을 하고 차라리 지금 놀이터 제주혈 쪽 공격. 이쪽을 좀 노려야 될 것 같아. 어. 지금 저쪽에 병력이 뭐 한 파티가 빠지면은 뭐 지금은 당할 가능성도 큰 모양이 나오는데. 그죠? 지금 라스 삼영님 두 장 올리고. 그렇지, 여기 지금 계속 노리고 찔러가죠, 제다운. 영화벽 위자인데. 글성 십이 객 치고 받고 있고. 여기서 지금 샌도와 여기저기 찔러가네. 찔러가. 아, 누웠죠. 다시 다시 페이크 페이크. 셀이란 노리고. 저 병력검 치고 바꾸는 라스 왜 이렇게 안 잡히지? 어디 갔나? 제라주, 제라준이 여기 지금 페이크. 아, 지금, 지금 나왔네요. 알았어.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 자, 제라칸 노리고 찔러갔다, 페이크.
라스 다시 페이크. 제라운. 어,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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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가 많고, 지금 인장들은 지금 이쪽에 깔려있고, 해방님, 존망님, 생가 노리고요. 베베환이 여기 두었고, 두었고, 샌도아까지. 자, 부활이 느려. 지금 부활이 느리면 안 되지, 지금은. 아까는 그렇다고 치고, 지금은 한 파티가 더 추가됐기 때문에 제트열에 다큐노리고요. 파티 파티 문제. 부활이 느리면 좀 모양이 엷어지면서 밀리는 그 모양까지 식결될 가능성이 커요, 지금은. 그래서 부활은 빨리 해야지. 좀만 센 제라딘 노리. 제라까지 빠지네. 빠져, 빠져. 이쪽, 이쪽. 이쪽. 어, 계속 빠지고. 육센도. 아, 부활이 안 돼 있어. 부활이 안 돼 있어, 이거. 지금, 베베활이 지금 부활 들어가. 단어 fake, fake, fake. 지금 이거, 탕키틱 정도 지금 뭐, 체인 땡기고 치면은, 어, 그렇죠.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지금 묶여있죠, 화력이, 단어. 라스. 병력 값이고 막 라스. 단검 대 단검 경우는 지금 이게 점사할 때 통, 통하기 때문에, 피노키오 전사하고 같이 위드시 점사한다면 단검 견제 하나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이게 라설이 여기 묶여 있으면 지금 어, 피노키오 전사에 누, 누워서 부활이 계속되잖아. 유통이 유통 공략이 어려운 상황에서 에, 이거 지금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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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화력 중에 하나인데 지금 라설 여기 지금 묶여서 지금 지금 눕긴 눕지. 위드시 누웠죠? 그렇긴 한데, 예, 여기서 지금 여기가 이제 여기가 이제 이렇게 알엠비피송, 아, 알엠비피송까지 나타났네. 영화배우 놀이고요. 글성 십이 개 친구 받고 이거 이렇게 되면 화력을 지금 뽑아내는 아름별빛송까지. 더구나 그 방어 쪽도 굉장히 좀 튼튼한 위치이기 때문에 이거는 좀 큰데 지금 계속 이 후미 쪽에서 원이 바람 노리고 이거 지금 못 버틸 것 같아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치는데 주춤주춤거리고 지금 여기서 안쪽으로 빠진다. 안쪽으로 바뀌고 에페비 아니놓고 이게 지금 아름별빛송은 견제를 해야 돼요. 이 단검들이 지금 아 여기 묶여있네. 여기 났어. 이거 견제 안 하면 안 돼. 이거는 지금 원희바람 계속 노리죠. 배반이 듣고 이 수습이 안 되는 수습이 안 되는 상황에서 이 지금 지금 단호 단호가 지금 노리는데 이게 아 이게 지금 이 버텨 버티는 의자야 지금. 아름별빛송 예전 생각하면 안 돼. 단호 노리고 페이크 페이크 밥들까지 왔어요. 여기 지금 아름별빛송 지원이야 지원. 단호 노리죠. 이 찔러도 안 넘어가. <laughs> 지금 아름별빛송 <laughs> 여기서 센터를 노리고 아 이, 이게 지금 흔들리는데 이 후미 쪽은 이 병력이 반 잡혀 있잖아요 여기 지금. 아 이거 센트럴 노리고 지금 계속 이 중앙 쪽 바깥이 들어가지 여기요. 이거 이번에 아까 <laughs> 아까 반대로 이거 버티는 정도고 이거 밀기가 어렵겠는데 오히려 이젠 여기 두 파티에 저쪽에 지금 놀이터 제주를 쪽도 화력이 추가로 왔기 때문에 제라주님이고요. 어, 두 장. 지금 이게 수습하기 바빠 지금 누워가지고 여기가 에 이쪽 다 넣어놓고 지금 예, 수습하기가 바빠지죠. 복귀는 그냥 현질 안 하고 하시면 돼. 샌드와 페이크 페이크 단호 단호 두 장. 에이, 이거 지금 누워서 부활 수습이 안 되는 상황이고 수습이 바빠지는 순간에는 지금 어느 순간에 모양이 좀 무너지는 때가 오는데 지금 여기가 모양이 좀 무너져야지 이제 승부를 한번 해볼 만한 기회가 오는 건데 이게 안 무너지잖아요, 여기가. 예. 그래서 이제 버티는 정도 밖에 안 되는 건데 제왕제주혈 쪽은 지라카님이 여기서 이제 범인하려고 센터를 놓고 조금씩 조금씩 에이 일로 좀 에이 저, 저, 완전 모양이 좀 에, 약간 좀 돌파되면서 조금씩 무너졌어요. 여기 센트럴 원이 바람까지 이쪽 뒤쪽 이쪽 넘어서 엠파이 노리고 잠입 잠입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 이거 좀 관통됐는데 관통됐어. 뻔히 아, 이게 수습이 안 되고 있죠. 이쪽이 이쪽이 피노키오 전사까지 지금 중앙 깊숙이 뛰어들었네. 페이크 페이크. 지금 칠월 성군 치고 받고 있죠. 센트럴 찔러가지고 들고 아이 아프게 들어갔어. 이쪽이 이거 참 아, 부활은 지금 걸려 있는데 아 전체적으로 수습이 안 되고 지금 이런 식으로 한 캐릭 한 캐릭씩 일어나면은 계속 다시 따이고 다시 따이고 지금 이 모양이 되는 건데. 제라주님 지금 원이 바람놀이죠. 아, 이거 지금 음, 얇아지면서 지금은 자, 제라홍님 페이크 페이크. 자, 다시 이제 이쪽 입구, 여기가 이제 필수전 입구 쪽인데 입구 쪽에서 이제 나온 병력들이 추가된 것 같은데 다시 전방 혼마 혼마님도 라스까지 무너졌어요. 병력검 라스. 자, 버프는 있어요. 도대체 도대체 여기서 지금 제조예요. 점검 때만 잔다. 이 같은 혈이 아니야. 여기랑 좀 서로 싸우는 관계. 바코를 선택하네. 여기 램파이 단호까지 있고. 이렇게 미, 밀린 뭐야. 아, 이거 에너자이저님 또 추가로 지금 왔네. 따로. 지금 뭐 밀렸지? 제텔이 밀은 뭐야? 거기 또 이제 그 놀이터 제주 여기도 좀 밀은 모양이지 뭐. 제왕 제주에 밀린 모양.